안녕하세요. 여기 돌보농장이에요. 앞마당 정원 한번 구독자님들 고객님들 보여드리려고요. 이 꽃 핀 거 보세요. 얼마나 예쁜가. 근데 이게 두 개였었어요. 근데 하나는 우리 집 남편이 다 잘라내버렸어. 그래서 이 꽃나무가 하나밖에 없어요. 철쭉. 근데 얼마나 이뻐요. 이게 어제 비 와서 조금 꽃이 그런데 꽃이 굉장히 이뻐요. 이것 좀 봐. 예. 얼마나 이뻐요 꽃이. 자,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여기 블루베리가 이제 꽃 펴가지고 요게 블루베리 꽃이잖아요. 여기 꽃 펴가지고 이제 지고 있는 중이에요. 요게 올해는 블루베리가 많이 열라나 봐요. 왜냐면 이제 봄에 바나나를 사다 먹고서 요 노란 것이 바나나 껍질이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서 이제 놓았는데 바나나를 먹고 껍질을, 그게 단맛이 있잖아요, 바나나가. 그래서 거름지라고 거기다 놓았더니 요것이 거름이 대단히 많이 돼 있더라고요. 꽃이 엄청나게 폈어요, 올해. 요것은 무슨 꽃이냐 하면 고추나무라는 게 있어요. 나물이야. 이것도 나무의 나물인데 이게 꽃이 고추나무 꽃이에요. 이게 이 산에 같은데 가셔서 보시고 이렇게 생겼으면은 그러면은 이거를 심으세요. 캐다가 심어요. 사셔도 되고. 아, 요거는 머루포도 이거 사왔더니 자꾸 죽더라고요. 근데 아직 미처 내다가 심지를 못했어요. 요게. 그리고 요거는 오가피, 가시 오가피 나무예요. 요것은 이렇게 멀찌감치 보여드려야 되겠네. 이거는 가시 오가피. 이 두 나무가 있거든요. 이거 화분에 이렇게 쬐그만 걸 갖다가 모종 작은 걸 갖다 심어서 이렇게 키워놨어요. 이제 저 산에 이제 뭐 밭둑 같은데 그런 데다 심으려고요. 그리고 또 요것은 고추나무예요. 이거 이렇게 고추나무가 이렇게 생겨서 꽃 폈는데 하얀 꽃이요. 근데 요게 향이 얼마나 좋은지 벌이 하여튼 아침만 돼서 해만 뜨면 벌이 다 우리 집으로 오는 것 같아요. 이 집안으로. 벌이 엄청나게 와요. 그리고 향이 너무 좋아요. 그렇게 이게 조경수나 아니면 이런 화단 같은데 이렇게 한두 그루 심어 놓으면 나물로도 먹고 꽃도 향이 엄청 좋아요. 이거. 그렇게 정원수로 심으면은 다 굉장히 좋은 거죠. 나물도 먹고 꽃도 보고. 또 이 나무를 잘라서, 이런 나무를 잘라서 차로 끓여 먹어도 돼요. 이게 무슨 약이 된다 하더라고요. 근데 요게 어느 때 내가 심은 거냐면 코로나 왔을 때 이 나무를 수소문했어요. 찾으려고. 왜냐면 이 텔레비에서 그때 우리네들이 고추, 매운 고추 먹는 그 고추를 대를 다 삶아 먹고 막 그게 약 된다 했죠. 그게 아니고 이거가 고추나무예요. 그래서 이게 코로나에 좋다고 이거를 대공을 삶아 먹고 이렇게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이제 우리 딸이 코로나 걸려가지고 중환자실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구하러 다니다가 이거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서 기르는 거예요. 그리고 요것은 뭐냐면 여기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요게 둥글레 싹이에요. 그 여기 화단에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렇게. 예, 멀찌감치 보여드려야지. 자, 이게 둥글레 싹인데요. 여기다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렇게. 그랬더니 둥글레가 굉장히 마디가 굵어요. 그러면 이제 밑뿌리가 굵다는 얘기죠. 뿌리가. 근데 요것도 꽃이 펴요. 이렇게. 예, 조롱조롱 이렇게 꽃이 피잖아요. 이게 둥글레 꽃이에요. 이제 지금은 캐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은 이거 내가 그 전에 둥글레를 산에서 캐보니까 이렇게 꽃 폈을 때 이 이파리를 보고 내가 찾아갖고 캐서 차 끓여 먹으려고 한번 해보니까 둥글레 뿌리가 무 바람 들은 것처럼 그렇게 생기더라고요. 요게. 그게 효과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그냥 이게 나무 이거를 알아놨다가 뿌리도 뭐 알아놨다가 이 대공이 올라오기 전에, 예, 그때 요걸 캐서 9번 찢는다고 그죠? 구중구포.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고서 여기서 내가 이제 이뻐서 나리꽃 산에 가면 굉장히 이쁘잖아요. 그래서 내가 요것을 나리꽃을 이걸 캐다가 심었어요. 그랬더니 요 씨가 떨어져 갖고 여기도 나고 여기도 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요게 약초로는 굉장히 좋대요. 그래서 제가 좋다고 그래서 나리꽃을 이 대공을 똑똑 꺾어다가 내가 삶아서 물에 담가놨다가 먹어봤더니 솥해요. 얼마나 쓴지 말도 못해요, 아주. 그 약 된다고 해서 내가 한번 먹어보고는 다시는 안 뜯어요. 우리 산에 좀 있거든요, 이 나리가. 그래갖고 내가 밤산에 예초기 할 때 내가 이것을 돌려 깎아요. 예초기를. 이걸 깎아내버리질 않아. 쳐내버리질 않고 그냥 돌려 깎아요. 그러면 꽃 피잖아. 그 꽃 피면 얼마나 이뻐요. 그래서 내가 그냥 안 잘라내버려요. 여기도 이렇게 심어놓고 보잖아요. 그리고 또 요 밑에도 보면은 요 달래가 요 풀같이 자빠졌죠? 요게 달래예요. 내가 씨앗을 받으려고 여기다 그냥 이렇게 놔뒀어요. 이제 요게. 근데 씨앗이 안 올라오게 생겼네. 왜냐면 여기가 그늘져서 나뭇잎 때문에 그늘져서 그냥 캐서 먹어도 되겠네. 연하네. 그러고서 요게요. 이게 무슨 꽃나무인지 한번 보세요. 요게 꽃봉오리가 작약이라는 거. 작약꽃나무예요, 이게. 근데 꽃봉오리는 지금 풀구스름 하잖아요. 근데 요게 완전히 폈을 때는 분홍빛 나요. 분홍빛. 그래갖고 이게 거름이 많으면 겹꽃이 피고 거름이 작으면 혹꽃이 피더라고요. 지금 꽃을 본 지가 14년 차거든요. 근데 요게 그렇게 생기더라고요.
이거 꽃 피우면 이뻐요. 이게 씨도 열매도 맺고요. 이것이. 자, 여기도 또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런 건 쪽파예요. 내가 이렇게 쪽파 씨를 여기다가 이렇게 자지장 거를 이렇게 심어놨어요. 그리고 더러 뽑아다 먹어요, 이거를. 여기 약을 안 쳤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두메부추예요. 두메부추를 이제 우리 집 아저씨가 밭에 풀면서 이걸 자꾸 뽑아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 남편 내가 이제 뭐라고 하고 요렇게 갖다가 이거 한 뿌리 딱 심은 건데 몇 년 뒤니까 이 화분으로 하나가 차버렸어요. 그 두메부추가 여기는 또 씨가 떨어져 갖고 이렇게 나더라고요. 요 그릇에. 예, 요 그릇에 여기 일부는 요거는 예, 쪽파예요. 그리고 요거는 두메부추예요. 근데 거기서 열어갖고 꽃대공이 맺어서 꽃이 떨어지니까 이제 씨앗이 여기에 떨어져 가지고 여기 몇 년째 이렇게 놔둔 거거든요. 이 자리에. 그랬더니 두메부추가 씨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요것은 무슨 꽃인지 이게 굉장히 이뻐요. 아마 내가 영상에도 그 꽃나무를 올려놨을 거예요. 그런데 이 꽃이 가을 되면은 넝쿨져서 이거 처져요. 처지고도 단풍이 이쁘게 들으면서도 꽃도 이쁘게 펴요. 분홍색 꽃. 이거 사람들 무척 많이 줬어요. 제가. 여기 오는 사람마다 내 선전이 갖고. 그리고 또 여기도 요것도 같은 꽃나무인데, 예, 요것도 아마 사춘지간인가 봐요. 근데 이 꽃나무가 더 꽃이 탐스럽게 피고 그리고 이쁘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자꾸 연결로 이렇게 해놓죠. 그리고 요거는 와송이라는 거예요. 와송. 이거 경동시장에 갔더니 먹는 와송이더라고요. 나 이거 뭔지를 몰랐었거든요. 이게 어디서 이제 어떤 할머니가 주셨는데 이 꽃이 이쁘다고 자기도 모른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요것을 이제 여기다 심어놓고 이제 어떻게 하다가 서울 경동시장을 한번 갔더니 근데 얼마나 경동시장에서 비싼지 만져도 못 보겠더라고요. 이 와송 비싼 와송이더라고요. 이게 크면은 이제 이 모양새가 바뀌어요. 요것도 똑같은 종자거든요. 요것도. 예, 똑같은 종자인데 틀리죠? 모양새가. 근데 이게 이제 크면은 날이 따뜻해져 가지고 크면은 이 와송이 이제 다르게 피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꽃대가 있어요. 꽃대가 있어갖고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키우고 또 남들도 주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내가 너무 사람들 많이 줘가지고 이제 이걸 자꾸 이제 늙어놔야 되는데 늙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와송이에요, 와송. 선인장. 무슨 선인장?
백년초.
아, 백년초.
아, 백년초래요, 우리 남편이. 이거 백년초도 있고요. 여기 꽃나무가 많아요. 요런 것은 이제 달래고, 또 요것은 바위솜이라는 꽃나무더라고요. 이게 다우기죠, 다우기. 이게. 근데 잘 번져요, 이게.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요. 꽃나무 이렇게 꽃 피고, 근데 꽃 안 피는 날이 없어요. 예, 요거 지고 나면은 작약이 꽃 피고요. 철쭉 꽃 피기 전에는 이 꽃이 한참 폈었어요. 이 꽃이. 이 고추나무 꽃이. 그러니까 이 마당에 꽃 다 펴요. 노다지. 꽃 안 피는 철이 없어요. 가을까지. 이른 봄서부터 가을까지 꽃이 피는 거예요. 이 미니 정원에. 그래 여기 우리가 이제 방문 앞에서 요거를 보면은 꽃 펴서 기분이 좋더라고. 아침에 내다보면. 집에서 꽃나무를 좀 심으세요. 심으셔가지고 보시면 힐링도 되고 아주 재밌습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여기는 돌보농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세요. 그 숫자가 늘어야 내가 좀 재미가 더 나지요. 아셨죠?